안녕하세요. 게임으로 통하는 세상 껨통티비입니다. 여러분들 악몽 돌파하는 거에 있어서 정말 악몽 같은 하루하루를 지내고 계시죠? 저 역시 마찬가지였는데 제가 생방송 중에 도전을 해가지고 클리어한 덱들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리는 영상 좀 촬영해 보려고 합니다. 자, 지금 보시면요. 지금 십이 다시 삼십을 클리어한 덱입니다. 기도 메타였는데 일라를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크리스 즉사 방덱, 즉사 방덱을 했고요. 지금 보시면은 룩과 녹스, 앨리스 주요 캐릭터들이 다 명함만 있어요. 그러니까 크리스랑 루디는 이 초 일 초였고, 크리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평타에 즉사가 걸려있는 스킬 강화까지 해줬습니다. 다른 친구들은 스킬 강화도 안 되어 있는 상황이었고요. 거기다 룰을 통해 가지고 방어력을 조금 더 땡겼고요. 이라 같은 경우에는 테오와 연희가 육 초 이상씩 되어 있는 거에다가 이 바네사와 아일린이 표적 세트를 맞춰가지고 이 씨씨기를 조금 더 활용할 수 있게끔 돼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즉사덱 같은 경우에는 아예 속공도 딸려가지고 선턴을 뺏기고 시작하는 그런 형태예요. 근데 여기에 키포인트는 뭐냐? 크리스가 상대편한테 세 명 이상 즉사 걸릴 때까지, 예, 첫 턴에 그냥 이 루디에 체인을 거는 게 아니라 그냥 즉사부터 걸어서 걸릴 때까지 하고 안 걸리면 리트 해가지고 빠르게 리트를 계속 돌리는 겁니다. 결국에는 들어가게요. 사실 저는 이게 크리스 같은 경우에는 적중셋도 아닙니다. 적중셋도 아니지만 하다 보면 걸리니까 그렇게 기도 메타를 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기도가 통하는 거 한번 볼게요. 사실상 첫 번째 트라, 도전이었거든요. 자, 보시면 시작됐어요. 여기서 이제 첫 턴을 뺏겼죠? 근데 아일린의 감전이 먼저 들어왔다면 그냥 죽었겠죠. 근데 아일린의 감전이 안 들어온 상태에서 지금 들어갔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하나만 걸렸기 때문에 그냥 리트를 한 겁니다. 보시면 효과 적중과 효과 저항이 다 백 퍼센트씩이에요. 그래서 잘못 걸리면은 그냥 저한테 번개, 감전이 들어오기 때문에 감전과 관련된 캐릭터가 없습니다. 지금 클로에를 넣지 않고 즉사 형태로 한 번만 걸려 놓으면은 그 다음에 내가 얻어맞던 씨씨가 걸리던 뭐든 관계없다. 그런 속셈으로 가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되면 다시 또 리트를 하는 거고요. 자, 보시면 아일린이 걸렸죠? 아일린이 지금 걸렸기 때문에 지금 들어간 거예요.
여기서 이제 아일린이 즉사가 걸린 상태에서 아일린이 스킬을 안 쓰고 있죠. 이것도 사실 기도 메타입니다. 네, 일단 아일린과 실베까지 같이 걸리면 좀 좋은데 아일린만 걸렸다고 하더라도 아일린이 워낙에 막강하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버텨주면 되는 거예요. 지금 다행히도 아일린의 스킬이 감전 스킬이 많이 안 들어오고 있죠. 단일 감전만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이러면서 다시금 스킬을 쓸 수 있는, 그리고 저희가 대비를 할 수 있게끔 준비를 하고 있죠. 예, 지금 보시면 룩의 디펜스뿐만 아니라 비밀의 문까지 열면서 최대한 방어력과 회복력을 땡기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크리스가 다시 어둠의 속삼이 써주죠. 자, 여기서 애들이 많이 걸렸어요. 많이 걸렸기 때문에 이제는 버티면, 이 십이 다시 삼십의 특징은 뭐냐면 상대편이 씨씨기가 엄청나게 센데, 아, 지금 들어갔죠? 이야, 아일린이 죽었습니다. 예, 이제 아일린이 부활하게 되면은, 부활한 다음에도 스킬을 쓰면은 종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저희가 어쩔 줄 모르게 되는데, 다행히도 여기에는 즉사를 풀 수 있는 애들이 없어요. 그러니까 걸어놓고 보시는 것처럼 또 아일린 걸렸죠. 예, 운빨이 정말 많이 따라줘야 되는 건데 지금도 한 사, 오 트 만에 제가 지금 요 덱으로 아일린을 깔끔하게 무력화시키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초반에 사실 풍연이 또 이 피해 면역 상태이기 때문에 초반에는 그냥 스킬을 쓰는 게 아니라 즉사만 걸어준다라고 생각하시고 하시면 되고, 그 다음부터는 루디의 링크와 그리고 룩의 쉴드, 그리고 앨리스의 힐과 쉴드, 이걸로 버티면 되는 거예요. 자, 지금 저희 보시면 막 다 감정 걸리고 다 해롱해롱 하고 있죠. 근데 공교롭게도 앨리스가 또 하나가 빠져줘가지고 이렇게 회복도 같이 시켜주고 있는 겁니다. 자, 이러다 보니까 이제 보시는 것처럼 그 무시무시했던 아일린 자체가 사라진 걸 볼 수 있죠. 예. 이때부터는 승기를 완전히 잡은 거예요. 이 다음부터는 당황하지 말고 버텨주면서 계속, 이게 내가 이길 것 같다고 싶어가지고 빨리빨리 진도를 나가려고 공격 위주로 가게 되면은 어차피 잘 안 걸리거든, 즉사가. 어, 즉사는 이런 방어, 회복 관련된 스킬들 다 쓴 다음에 그 다음에도 스킬 쓸 게 없을 때 그때 쓰신다는 생각으로 최대한 보수적으로 접근하시는 게 안정적으로 덱을 운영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두 마리이기 때문에 쉽지 않게 클리어가 가능하죠. 예, 생각보다 잘 안 걸릴 수도 있지만 어, 됩니다. 자, 이렇게 됐죠? 이렇게 해서 결국에는 즉사 또 걸렸고요. 나머지까지 즉사 걸리고, 즉사 덱은 데미지로 죽이는 거 아니죠? 즉사로 딱 죽였습니다. 자, 요거 끝난 다음이 이제 바로 다음 덱이 보시면은, 아, 요거 처음 스킬 볼게요.
자, 여기서 이제 끝내주고 넘어갑니다. 넘어가면은 여기에서 이제 첫 번째로 청천벽력 적중 백 퍼센트거든요. 걸었을 때 이때 또 운이 많이 따른 거예요. 뒤에 보면은 파스칼 두 마리가 다, 파스칼이 스킬 쓰면 한 방에 다 죽거든요. 한 방에 다 죽는데 파스크가, 파스칼이 감전이 걸려가지고 이 테오 두 개 스킬을 다 쓸 수가 있었어요. 예, 이렇게 다 쓰고 지금 막 아래 캐롱이 걸려있는 상태에서 그 다음에는 뭐냐? 그렇죠. 수면과 함께 다 들어갑니다. 이제 그러면 살아나긴 했는데 에너지가 거의 없죠. 근데 한 방 치면 거의 죽어요. 근데 또 이게 공교롭게도 아일린, 부활 스킬 있는 아일린한테 갔고요. 그 다음에 이 빠른 A로 딱 했을 때 이 석화가 또 세 마리가 다 걸려버렸습니다. 너무도 쉽게 끝났죠. 네. 그러니까 씨씨기에 운이 따라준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쉽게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자, 여러분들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물론 운빨이 많이 따라야 되는 건데, 첫날 십이 다시 삼십팔 시대 때 첫날에 크리스로 선스킬, 크리스로 세 명 이상이 걸리게끔 하는 거, 예, 즉사를 걸리게끔 하는 게 중요하고요. 두 번째 라운드에서는 파스칼이 워낙에 세기 때문에 이 아일린과 바네사가 각각 표적 세트로 맡아가지고 한 방에 얼릴 수 있는, 씨씨기를 먹일 수 있는, 아, 그런 거를 좀 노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는 생방송을 통해 가지고 계속 도전하고 여러분들 대리 컨텐츠로 도전하면서 아, 이런 영상들 여러분들이 언젠간 필요할 수 있으니까 찾아보실 수 있도록 잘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